자, 칠월 육일 토요일, 지금 시간이 아침 여섯 시 오십이 분입니다. 아, 둠벙으로 나왔습니다. 오늘은 일 점 칠 칸 한 대, 수심은 팔십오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아, 장맛비가 내리고 비가 제법 와가지고 물이 조금은 불었습니다. 아마 입질은 활발할 듯 합니다. 문제는, 어, 씨알이 궁금해집니다. 한번 열심히 해서 좋은 붕어 만날 수 있게끔 최대한 노력해 보겠습니다. 아, 오늘은 비가 왔기 때문에 마리수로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목표를, 아, 한 세 시간 정도 해서 목표 이십 마리를 목표로 해보겠습니다. <laughs> 과연 달성할 수 있을지, 아, 아주 기대가 됩니다. 어, 계속 흔들기만 하냐. 요놈이 물고 있다. 요놈이 물고 있어. 자, 하하, 요놈이 물고 옆으로 살 가네. 자, 여름철이라 쉽지는 않지만 목표 이십 마리 중에 한 놈이나 첫 번째가 나왔습니다. 보자. 십육 센티미터. 자, 첫 번째 놈은 십육 센티미터입니다. 가사라. 그러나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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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이고, 이거 적다. 자, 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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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야. <laughs> 아하. 그, 십칠 센티미터. 자, 두 번째 녀석도 십칠 센티미터입니다. 두 번째 십칠 센티미터. 가사라. 자, 올려라. 끌고나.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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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하하. 하나 또 십육 센티미터. <laughs> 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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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졌다, 떨어졌어. 황금붕어 세 번째는 또 십육 센티미터입니다. 십육 센티미터. 가사라. 세 번째. 전챙이들이 물려요. 끌고 간다, 끌고 간다, 끌고 간다, 끌고 간다, 끌고 간다. 아이고, 끌고 간다, 끌고 간다, 끌고 간다. 어, 일로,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오차. 아이고, 떨어졌다. 떨어지면 안 돼. 십팔 센티미터, 십칠 센티미터, 십칠 센티미터. 아주 빵빵한 녀석이 나왔습니다. 아주 예쁩니다. 십칠 센티미터 여섯 번째. 아주 빵빵한 놈이 나왔다. 여섯 번째.
자, 올려라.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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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laughs> 자, 일곱 번째 녀석 나왔습니다. 십사, 십, 십오가 조금 안 된다. 십오가 조금 안 됩니다. 일곱 번째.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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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우차, 우차, 우차. <laughs> 몇 센티고? 십칠 센티미터. 아홉 번째는 십칠 센티미터. 아주 반짝반짝합니다. 황금붕어입니다. 황금붕어 전부 다. <laughs> 십칠 센티미터. 가자라. 아홉 번째. 자, 올려라. 끌고 간다, 끌고 간다, 끌고 간다, 끌고 간다, 끌고 간다. 오, 끌고 간다. 오추로, 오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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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추라. 하하하하. 끌고 간다, 끌고 간다. 십칠 센티미터. 아, 열두 번째 십칠 센티미터입니다. 십칠 센티미터. 자, 가자라. 더 올려. 끌고 가나, 끌고 가나. 어, 이거 뭐야? 이거 거북이 아니야? 어? 거북이 같다. 어? 이거 거북이 같아. 아, 이거 뜰치도 안 가졌는데 거북이 같아. 어? 그렇지. 잘하지? 아이고, 큰일 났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 이놈아. 아이고, 끊어야 돼, 끊어야 돼. 끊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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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끊어. 어허, 대형사고 났다. 대형사고 났어. 왜 안 나오는가 했다. 끊어. 아, 거북이가 줄 때 먹고 갔어요. <laughs> 아, 올려라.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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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자, 하. 자라가 나오고 나니까 또 입질 온다. 십오 센티미터. 열네 번째 십오 센티미터입니다. 그 사람. 끌고 간다, 끌고 간다, 끌고 간다, 끌고 간다, 끌고 간다, 끌고 간다. 아, 어차. 십육, 십칠 센티미터. 열다섯 번째 십칠 센티미터입니다. 열다섯 번째. 아따, 색깔 좋다. 그래, 살려줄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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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살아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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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놈이. <laughs> 총알 쏘쏘 쏘네. <laughs> 총알 쏘. 아, 요놈이. 십사 센티미터. 열일곱 번째 십사 센티미터. <laughs>